뭐야 이거?
얼굴 집어넣는
이라시아이마세 그런 거구나 여기. 어, 요코하마 라면 스탠드랑 비슷하다 느낌이. 오, 교자 서비스. 만두를 서비스로 준대. 잠깐만, 여기 보면은 어, 막 달걀 이렇게.
아, 라면집들이 다 모여있는 거야?
돈코츠 라면. 어, 박물관. 오,
뭐 어디 갈까? 엄마 먹고야?
그러게. 장난 아닌데? 이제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의 라면을 딱 골라서 먹으면 되겠지. 홋카이도.
달걀 타마고 들어간 거고 이건 차슈 토핑. 뭐가 좋아? 이거 먹을까?
아니야, 둘, 어,
아니면 고추기름 돈코츠 라멘.
그냥 나는 돈코츠 라면. 잠깐만, 저기 왜 다르지?
여기도 없는데?
아니야, 있을 거야. 라멘.
이건가 본데? 물어봐. 얘한테 물어봐.
すみません、あの、あちらにある普通の、こう、ろっぴゃくななじゅうえんのやつがこれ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ここにラーメンってこれと同じですよね。
はい、そうです。
うん。あ、どっち？됐어. 어.
こちらの、いらっしゃいませ。
예, 돈코츠 라멘 세트를 시켰는데, 돈코츠 라멘 세트에 라멘하고 밥, 그리고 이게 세트 만두, 세트 만두 열 개. 근데 되게 조그매요. 음, 뭐 이건 찍어 먹는 거. 그리고 생각, 베니쇼가. 자, 국물을 한번. 음, 맛있어. 괜찮다. 자, 고추랑, 어, 면. 괜찮은데?
음. 만두 먹어, 만두. 만두가 진짜 조금이야. 그래도 여기는 냄새가 진짜 안 나는 편이다. 어? 냄새 싫어하는 사람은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